여러분 안녕하세요. Huitv 후입니다. 제가 너무 오랜만에 찾아왔죠? 예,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하는 것은 그 요즘 주말 토요일마다 방송하고 있는 kbs2 저녁 드라마죠. 예, 신사아가씨에 대해서 한번 예, 얘기해볼까 합니다. 어, 먼저 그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제가 혹시라도 제 이 영상을 보시고 어, 제 썸네일이나 그런 신사아가씨 그런 썸네일을 보시고 혹시라도 제가 뭐 신사아가씨를 비판한다거나 비판한다는 그런 나쁜 의도는 절대로 없다는 것을 진심으로 알려드립니다. 예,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예, 지금 그 주말마다 방송하고 있죠. 예, 그 지금 상황은 그 배우 지현우 씨죠. 극중 이름이 이영국, 이영국 그 신사 회장님, 그 또 단단, 단단이라는 이름으로 그 또 연기하시는 이세, 배우, 여배우 이세희 씨. 예, 그리고 또, 어, 하나하나 다 일일이 말하지 않고, 어, 조금 간추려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어, 그, 지금 좀 이영국, 이영국 역할을 하고 있는 지현우 씨와 또 박단단 씨, 박단단이라는 역으로 연기하고 계시는 이세희 씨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어, 그, 이분들이 저희 잘 서로 이렇게 마음도 잘 맞고 잘 만, 만나고 있는데, 그, 그분이죠. 예. 조사라에게 배우 박, 박하나 씨가 해방을 놓죠. 예. 그래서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, 그, 이영국 회장과 박단단, 박단단이가 둘이서 잘 살아가고 있는데, 그, 조사라는 무슨 심보인지, 그, 거짓으로 회장님 마음을 살, 이영국 회장의 마음을 살려고 하죠. 예. 그래서, 예, 또, 최근에, 아, 이번에 방송하신, 이번에 방송했던 그 드라마 신사아가씨 내용분을 보신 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그, 예, 조사라 씨가 그, 아, 뱃속에 아이가 있는데 그 아기가 실제로는 어, 이름이 차건역의 아, 예, kbs 신사 아가씨의 차건역의 강은탁 씨의 아, 아기인데 그 조사라에게 박하나, 배우 박하나 씨는 그 이 뱃속의 아기가 정말 정확한 진실은 차건역의 강은탁, 배우 강은탁 씨의 아이인데 그 정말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도 없고 비현실적인 천벌을 받을 수 있겠죠. 이게 실제 얘기면 정말 악한 얘기인데 드라마 내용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, 자연스럽게는 아니지만 그냥 뭐 그런 이야기 보게 되는데, 그래도 이 이영국 회장, 회, 회장의, 회장이, 회장의 아들이 그 조사라에게 박, 배우 박하나 씨의 아기라고 그렇게 계속 그 머릿속에 심어주죠. 예. 자, 인식을 시키는데 그, 예, 물론 이번에 일요일날 바, 방송했었던 그 드라, 신사아가씨 내용을 보신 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예. 이영국 회장의 아기를, 아, 아이가 그 조사라 씨, 조, 조사라 역할의 박하나 배우님의 아이가 아닌데 거짓말을 해버리죠. 예, 지금은 다 이번에 그 방송을 보니까 다 들통났는데 이제 그 드라마도 점점 재밌어지고 있죠. 예. 어, 별로 중요하지 않은 얘기였지만 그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이 배우들이 연기도, 연기도 잘하시지만 그 저는 무엇보다도 조사라에게 바, 배우 박하나 씨는 극 중에서 퇴출을 하시거나 어 아닙니다. 이런 나쁜 말 하지 않겠습니다. 저의 바람은 드라, 물론 드라마지만 현, 현실이 아니니까요. 그, 그냥 보고 느끼는 거니까 그 무엇보다도 이영국 역할의 지, 배우 지현우 씨의 사랑과 박단단 이, 배우 이세희, 여배우 이세희 씨의 사랑이 다시 잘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